독립변인은 자기가 알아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변화시킬 수 있는 거, 얘는 독립변인이에요. 그리고 종속변인은 뭡니까? 얘에 의해서 얘에 따라서 같이 변화하는 거, 이게 종속변인이에요. 방정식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Y equal ax 플러스 b 이렇게 됐을 때 얘가 뭡니까? 얘가 독립변인이에요. 얘가 독립변인이고 얘는 종속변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독립변인은 1, 2, 3, 4, 5 이렇게 계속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변화시키는 거에 따라서 얘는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래프로 그리면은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얘가 1, 2, 3, 4 이렇게 변할 때마다 이렇게 따라서 변하잖아요. 이렇게 따라서 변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독립변인의 종류에는 조작변인과 통제변인이 있어요. 조작변인은 뭐예요? 조작변인은 1, 2, 3, 4, 5 이렇게 계속 변화시키는 변인. 통제변인은 얘도 변화시킬 수 있지만 이 조작변인에 따라서 종속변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기 위해서 요거를 딱 통일하는 거예요. 멈춰놓는 거예요. 딱 그대로 고정시켜 놓는 거예요. 경사로의 기울기하고 여기 공이 있었죠. 경사로의 기울기하고 공, 이 두 가지는 다 공이 굴러가는 속도에 영향을 미치죠. 그런데 두 개를 같이 왔다, 막 공의 크기도 막 변화시켰다가 기울기도 막 변화시켰다가 이러면 속도가 도대체 뭐 때문에 빨라지고 뭐 때문에 느려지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통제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뭐를 통제해 볼까요? 여기 기울기를 통제를 딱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를 똑같이 맞추는 거예요. A, B, C, 길을 A 길, B 길, C 길 이렇게 맞추는데 기울기를 똑같이 맞춰야 되겠죠. 기울기를 똑같이 맞추면 여기서 통제 변인은 그럼 뭐예요? 기울기를 똑같이 맞췄으니까 기울기. 경사로의 기울기가 통제 변인이 되는 거죠. 그럼 조작 변인은 뭐예요? 공의 무게, 공의 크기, 공의 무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공이 무거우면 빨리빨리 굴러내려가잖아요. 무게를 1g, 2g, 3g, 4g, 5g 이렇게 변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조작 변인이 되는 거죠. 무게가 달라지니까. 자, 그러면 무게를 계속 변화시키잖아요. 1g, 2g, 3g, 4g 이렇게 변화시키잖아요. 요거에 따라서 공의 속도는 달라지겠죠. 그러면 얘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공의 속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얘 막 변화시킬 수 있는 애, 얘는 조작 변인이면서 독립 변인인 거죠. 그리고 요거는 얘에 따라서 영향을 받잖아요. 영향받아서 얘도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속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통제 변인은 뭡니까? 통제 변인은 얘도 변화시킬 수는 있는데 뭐 때문에 변화되는지를 잘 모르니까 애들이 헷갈리니까 또 이렇게 똑같이 균일하게 맞추어줘야 하는 변인, 요게 통제 변인이에요. 자, 이번에는 공의 무게가 아니고 뭘로 볼 수 있습니까? 또 이렇게 생겼는데 이번에는 기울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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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보는 거예요. 자, 이것도 가능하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뭐를 통제 변인으로 딱 맞춰야 돼요? 공의 무게. 공은 똑같은 공을 써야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통제 변인이 공의 무게, 공의 크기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조작 변인 기울기 1, 2, 3, 4 이렇게 계속 높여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조작 변인은 경사로의 기울기, 기울기 1, 2, 3, 4 이렇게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기울기가 1, 2, 3, 4 이렇게 높여감에 따라서 공도 빨리 굴러가겠죠. 그럼 공의 속도는 종속변인. 자, 경사로의 기울기는 1, 2, 3, 4, 5 계속 높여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높여갈 수 있는 애, 얘는 원래 독립변인이고 독립변인 중에서 조작변인. 자, 독립변인 중에서 통제변인은 뭡니까? 여기서 지금 독립변인 중에서 통제변인은 공. 공은 똑바로 맞춰야죠. 통제변인은 공이죠. 공. 공이 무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공의 무게를 일정하게 맞춰야죠. 그래야 뭐 때문에 공의 속도가 빨라지고 느려지는지 알 수 있잖아요. 가설 쓰라는 것까지는 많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가설은 어떻게 쓰냐 하면은 그래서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렇게 쓰거든요. 가설 if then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렇게 써요. 독립변인이면서 조작변인이 달라지면 종속변인은 어떻게 어떻게 달라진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가설은 틀리게 세울 수도 있어요. 실험해보니까 아닌데? 이러면 가설 다시 세우면 되는 거예요. 독립변인이 달라지면, 공의 무게가 달라지면 종속변인도 달라진다. 속도도 달라진다. 여기서 종속변인은 속도, 독립변인은 무게. 독립변인은 사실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나머지는 다 통제시키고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조작변인으로 계속 변화시키는 거예요.